킹덤 데스의 white speaker 미니어쳐 도색을 끝냈습니다. 제가 이거를 도색하는 과정을 촬영을 하긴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리뷰 영상 같이 해서 그 촬영한 동영상은 안 올리고 그냥 리뷰 영상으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스페이스 마린이나 다른 애들 도색하는 거랑 별 다를 게 없었던 것도 있고요. 사실은 제가 중점적으로 하고 싶었던 거는 이 칼을 도색하는 과정이었는데 칼 도색한 게 생각보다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봤을 땐 이거를 유튜브에 올려서 어떻게 도색하는지 알려주는 것보다 조금 더 제가 공부를 좀 더 하고 좀 더 뭐라 그럴까요? 요 도색을 좀 더 해봐서 제 마음에 들게끔 칼을 도색할 수 있을 때 그때 한번 칼 도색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찍어서 물론 이제 다른 미니어처죠. 미니어쳐 가지고 찍어가지고 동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편하게 그냥 얘가 어떤지 제가 리뷰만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성 캐릭터다 보니까는 좀 뭐라 그럴까요? 혹시 다른 건 있어요. 제가 중점적으로 한 거는 이 부분을 좀 비치는 모습으로 제가 하려고 도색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티는 안 납니다. 빛이 이 살색하고 이제 요 회색하고 섞어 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별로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나고요. 그리고 이 메탈 부분에 메탈 컬러를 안 하고 그냥 붓도색으로 약간 쇠 느낌 나게끔, 메탈 느낌 나게끔 하려고 했던 게 제 목표인데 그것도 생각보다 이쁘게 안 돼서 이 부분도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서 도색을 좀 더 한 다음에 그때 한번 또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칼 같은 경우도 제가 나름 그 쇠 느낌 나게 하려고 도색을 하긴 했는데 제 기준에서 마음에 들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번 아무튼 다음에 좀 잘 되면은 그때 올리겠습니다. 그 외에는 그렇게 뭐 어려웠던 건 없었고요. 뭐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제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경우에는 도색할 때 요런 뭐 안쪽이나 요 그러니까 팔하고 요 요 몸하고 가까워서 도색하기가 살짝 어려운 거, 그런 거 말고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피부 도색하는 게, 제가 이렇게 피부가 많이 나와 있는 거를 도색한 게 처음인데 피부 도색하는 것도 좀 어려웠습니다. 가장 어려웠던 건 역시 피부 밝기를 조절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는데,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별로 티는 안 나는데요. 제가 이게 피부도 밝기를 좀 어두운 부분 어둡게 한답시고 했는데 별로 이렇게 티는 안 나네요. 그리고 아무튼 피부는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얘는 이제 얼굴이 이렇게 눈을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없었고요. 나름 그래도 입술까지 색칠을 했는데, 예, 뭐 그렇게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특별하게. 이 망토도 조금 어두운 부분 어둡게 하고 밝은 부분 밝게 하려고 했는데 살짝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. 이 팔 장갑도 제가 도색으로만 그냥 쇠 느낌 나게 하려고 했는데 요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 네, 요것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. 나머지는 그렇게 뭐 어려웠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또 이런 미니어처를 제가 도색을 하고 싶은데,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얘는 구하기도 어렵고 또 구하려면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또 언제 킹덤데스 미니어처를 또 도색을 할지는 모르겠지만, 혹시 제가 또 이베이에서 싸게 구할 수 있으면은, 그리고 디자인이 이쁜 게 있으면 구해서 도색도 하고 좀 그런 모습 한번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킹덤데스 제 나름대로 만족하고요. 재밌게 도색했습니다. 여러분 혹시 miniature painting 하시는 분들 중에 이 킹덤데스 20불 이하로 싸게 구하실 수 있는 분은 구하셔가지고 도색해 보는 것도 제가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